기계보다 강한 파워를 내기 위해서는요, 제가 두 가지 땡땡을 잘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팔꿈치고요. 두 번째는 손목입니다. 근데 많은 골퍼분들이 비거리를 멀리 보내고 공에 강한 파워를 실어주기 위해서 몸의 회전을 많이 하고 몸을 많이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골퍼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몸을 많이 사용한다고 하더라도요, 공에 힘 전달을 하는 건 손과 팔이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자, 백스윙을 크게 하더라도 지금 제가 몸을 강하게 분명히 돌리면서 공을 쳤죠.
음. 네.
이렇게 친다고 하더라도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제가 몸을 사용할 때 썼던 힘에 비해서는 비거리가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방금 제가 친 공이 한 230m 정도 나가는데 이 정도의 거리를 내보낼 때 몸을 굳이 사용하지 않더라도요, 충분히 이 오른쪽 팔꿈치만을 사용해서 얼마든지 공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일부러 제가 비교가 쉽게 완전히 다리를 붙인 채로 치는 걸 보실 수 있었을 텐데요.
어. 몸은 좀 접혀 있었는데. 네. 오. 더 멀리 나갔어요.
네, 확실히 몸을 사용할 때보다 훨씬 더 쉽게 적용이 되죠. 그러니까 비거리를 멀리 보내는데 몸을 사용하는 게 나쁘다 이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네.
분명히 몸을 사용해서 멀리 쳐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일반 골퍼들이 오른쪽 팔꿈치와 손목을 잘 사용하기만 해도요, 분명히 원하시는 거리만큼은 충분히 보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오른쪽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파트 1 백스윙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1번 라인을 지나서 하프 스윙, 요 2번 라인 정도까지 클럽을 들어 올리는 역할을 하는 건 오른쪽 팔꿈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1번에서 2번 올라갈 때 팔꿈치가 접히는 게 보이시죠?
네.
바로 이렇게 팔꿈치가 접힐 때 힘을 축적했다가 다시 다운스윙으로 돌아오면서 팔꿈치가 펴지는 행위가 힘을 폭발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이해하시려면요, 개구리가 우리가 점프하기 전에 뒷다리를 이렇게 접었다가 순간적으로 팡 차면서 점프하는 모습을 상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텐데요. 모든 관절은 접었다 펴지고 꺾였다 풀어짐을 통해서 공의 파워를 전달한다. 공의 파워는 곧 관절에 꺾였다 풀어지는, 다시 돌아오는 힘을 이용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레슨을 시청하시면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오른쪽 팔꿈치를 접었다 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많은 골퍼분들이 어디로 접어야 되는지 어디로 펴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올라갈 때도 이 공에서 이 우리가 원하는 목표 방향, 직선 방향을 지키면서 이렇게 백스윙이 올라갔었죠. 탑에서 다운스윙이 다시 내려올 때도 이 그립의 연장선이 공과 같은 선상을 바라봐 주면서 내려오면 좋은 다운스윙의 궤도가 완성이 된 거예요. 이때 지금 오른 손바닥을 보게 되면 손바닥이 한 45도 정도 하늘을 보면서 이 앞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네.
이 오른쪽 손바닥이 하늘을 봤다라고 이해하시고요.
이 하늘을 본 손바닥이 공을 향해서 내려올 때 끝까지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으면 지금처럼 클럽 페이스가 과하게 열리게 돼요.
네.
그러면 당연히 공이 슬라이스가 나고 비거리가 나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이 지점에서 오른쪽 손, 그러니까 팔꿈치는 어떤 느낌으로 움직여져야 되냐면요. 오른쪽 손목의 힌지를 유지한 채로 손바닥이 회전하면서 마치 좀 이렇게 바닥 쪽을 봐준다.
음.
그러니까 손 하나로만 해보면 top에서 하프 스윙까지 왔을 때 이 하늘을 보고 있는 손바닥이 바닥을 향해서 팔뚝 전체가 이렇게 회전해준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공을 칠 때는 완벽히 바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임팩트 시점에 거의 타겟을 바라보는 정도로 움직여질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처럼 이미지를 그리실 때는 하늘을 보고 있던 손바닥이 바닥을 향해서 팔뚝 전체가 돌아간다라는 이미지를 그리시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공 칠 때 우리가 적용을 해보면요. 이렇게 하늘을 보고 있던 손바닥이 점점 점점 내려오면서 이렇게 팔뚝이 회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잘 보세요. 분명히 제가 이렇게 하프 스윙에서 접혀있던 팔꿈치를 인위적으로 펴려고 하지 않더라도요. 이 팔꿈치가 공을 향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팔뚝 전체가 회전을 하게 되면 지금처럼 오른쪽 팔꿈치가 펴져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임팩트 이후에는 완전히 이렇게 오른쪽이 펴지는 모션이 나올 수 있는데 골프 스윙이 어렵다, 공을 컨트롤하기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게 바로 이거예요. 왜 힘 빼는 레슨 보면 이렇게 클럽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뜨려 보세요, 이런 레슨 다들 들어보셨죠?
네.
이때는 관절이 그냥 그저 위에서 아래로만 움직여지다 보니까 클럽을 떨어뜨리는 게 굉장히 쉬운데요. 이걸 옆으로 하려고 하면 안 떨어지고 이렇게 쥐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맞아요.
분명히 접었다가 펴는데도 클럽이 잘 휘둘러지지 않았던 이유가 스윙은 바로 이 회전과 펴짐이 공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 틈만 나면 오른쪽 팔꿈치로 계속해서 이렇게 돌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꼭 오른손에 있는 이 힌지는 유지된 채로 팔뚝이 회전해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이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 이 지점에서 오른쪽 팔이 펴지게 돼요. 이건 누구나 비슷한 지점에서 펴지게 되는데 이 지점에서 오른쪽 팔이 완전히 다 펴져 있어야 오른팔을 제대로 사용해서 올바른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많은 골퍼분들이 오른팔을 사용하면 뭐 훅이 난다, 뭐 방향이 삐뚤어진다라고 얘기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오른팔이 펴지는 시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임팩트가 맞을 때는 팔이 좀 구부러져 있다가 임팩트 이후에 쫙 펴져야 되는데 제가 만난 일반 골퍼분들 대다수는 임팩트 시에 오른쪽 팔이 펴져야 된다고 생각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
그래서 스윙을 하면 이런 느낌의 스윙이 자꾸 나오게 돼요.
어.
근데 이대로 공을 치게 되면 일찍 펴진 오른팔로 인해서 공이 이렇게 왼쪽으로 낮게 가는 이런 형태의 공이 나오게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오른쪽 팔이 일찍 펴지게 되면 공이 왼쪽으로 약간 엎어치는 이런 형태의 스윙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공이 왼쪽으로 가다 보니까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 이 동작을 하려고 많이 하세요.
음.
근데 지금까지 설명만 들었을 때는 오른쪽 팔을 이렇게 펴면 클럽 페이스가 좀 이렇게 닫히면서 왼쪽으로 가기 좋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사실 이 오른쪽 팔을 잘 펴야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거지, 슬라이스가 나는 많은 골퍼분들도 오른쪽 팔을 너무 펴서, 그러니까 캐스팅이 너무 돼서 슬라이스가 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하프 스윙 지점에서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손바닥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펴게 되면요, 이건 완전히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네, 완전히 슬라이스가 나게 되죠.
오. 네.
네, 다운스윙이 내려올 때 클럽도 굉장히 엎어 내려오고 피니시도 잘 되지 않고 슬라이스를 유발하는 이런 형태를 보실 수 있는데, 이 오른쪽 팔을 잘 사용해야 슬라이스가 나지 않으면서도 훅도 나지 않고 원하는 대로 공을 보낼 수 있는 동작을 연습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오른쪽 팔 하나로 하프 스윙 지점에서 손바닥이 하늘을 보고 있던 게 팔뚝 회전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접혔던 팔이 펴지는 이런 느낌을 가져보시면요. 좋은 오른쪽 팔꿈치의 사용으로 인해서 공의 파워를 원하는 만큼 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요. 이게 오른쪽 팔꿈치가 나중에 펴줘야 되는 건 알겠는데 자꾸 먼저 풀린단 말이죠.
그렇죠.
예, 이걸 가지고 오는 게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렵죠. 많은 골퍼분들이 그거를 이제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내가 손이나 팔로 이 동작을 끌고 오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네. 네.
그런데 정확히는 이 동작은 내가 top에서 뭐 손목을 끌고 오고 팔꿈치를 몸에 붙이고 이런 동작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백스윙에 올라갔을 때 제가 파트 2에서 말씀드렸죠. 다운스윙의 시작은 힙 슬라이드가 해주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힙 슬라이드를 함과 동시에 이 헤드의 무게가 뒤쪽으로 넘어가 있는 이 무게는 그대로 있으려고 하는 힘, 그리고 힙 슬라이드를 하면서 무게가 왼쪽으로 이동하는 이 힘이 만나면서 자연스럽게 lagging이 되고 이 끌려오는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 동작이 만들어져야 공에 힘을 실으실 수 있고 내가 언제까지 끌고 오고 언제 풀어주고 이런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정확한 임팩트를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끌고 오는 게 잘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손목에 힘을 좀 빼는 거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시면 좀 쉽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팔꿈치에 대한 동작을 설명하면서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요.
이 공에 있는 이 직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목표 방향, 타겟 라인을 이 오른손 한 손으로 연습하실 때도 이 접었던 팔꿈치를 돌리라고 하면 이런 방향으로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타겟 라인하고 평행하게. 네, 근데 잘 보세요.
어.
이 오른쪽 팔꿈치가 접었다가 펴지면서 회전이 일어나는 시점은 스윙의 오른쪽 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임팩트 오기 전에 회전이 일어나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내 손과 팔은 약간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느낌이어야 정상적인 궤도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바닥을 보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엎어가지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치게 되면 좋은 드라이버 샷을 할 수 없어요.
네.
기분에는 약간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가는 듯한 느낌의 스윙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공이 약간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들어가 나는 구질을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정상적인 스윙과 좀 잘못된 스윙을 비교를 해드릴게요. 우선 정상적인 스윙은 올라갔다가 지금 이 시점에서부터는 팔이 회전하면서 마치 손바닥이 땅바닥을 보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는 실제로 임팩트 지점에선 지금처럼 거의 타겟 방향을 보게 되는 게 정상이에요.
네.
다만 연습을 할 때 조금 더 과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바닥을 본다라고 했지 실제 공을 칠 때 손바닥이 바닥을 봐버리면 지금처럼 헤드가 과하게 닫히기 때문에 이 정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네.
오른쪽 팔꿈치를 약간 안에서 바깥으로 돌린다라는 느낌으로 하면 지금처럼 이렇게 공이 약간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왼쪽으로 들어오는 살짝 베이비 드로우 구질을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정상적으로 잘하신 거고요.
네.
오른쪽 팔꿈치를 회전하면서 팔뚝을 회전하면서 잘못된 방향으로 하게 되면 이런 형태의 스윙이 돼요.
아.
너무 많이 회전을 한 건가요?
좀 아웃인 느낌도
그렇죠.
예.
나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회전을 우리가 생각하는 타겟 라인, 이 똑바로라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팔을 휘둘러 버리면 과하게 엎어 내려올 수밖에 없어요. 이미 우리가 회전이 되는 시점은 공에 도달하기 전이기 때문에 분명히 오른쪽에서 약간 안쪽에서 바깥으로 가는 느낌으로 휘둘러져야만 좋은 스윙의 형태라는 점을 기억하고 이 연습을 해보시면요. 공에 충분한 파워를 주면서도 스피드 있는 좋은 스윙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공의 파워를 전달하는 관절은 팔꿈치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런데 스윙에서 스피드를 담당하는 관절이 별도로 있습니다.
음.
그건 바로 손목인데요. 우리가 클럽을 휘두를 때요. 내 왼쪽 어깨부터 왼팔을 지나서 샤프트가 헤드까지 이뤄진 이 길이 현재가 가장 길어진 상태입니다.
근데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이 이렇게 내려오면 분명히 손목이 꺾이면서 이 원의 지름이 달라지게 돼요. 이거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뭔가 물체를 이렇게 돌릴 때 이 원이 작은 상태로 휘둘러야 스피드가 빠르지, 이 돌리고 있는 축이 커지면 스피드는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골퍼분들이 아크를 넓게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손을 일부러 과하게 몸 밖으로 뻗거나 심지어 이런 골퍼분들 있죠. 머리까지 이런 식으로 막 스웨이하면서 치시는 골퍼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이 동작은요, 공에 힘을 실을 수 있는 좋은 아크가 아니라 오히려 축만 무너뜨리는 상태가 됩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골프 스윙에서 아크가 넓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은요, 내 팔의 길이 그리고 샤프트의 길이를 더한 이 총합이죠. 헤드부터 내 왼쪽 어깨까지의 길이를 넘어갈 수 없어요. 이 이상 더 이상 뻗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왼쪽 어깨부터 헤드까지 이루어진 이 각을 그냥 2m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런데 보세요. 자, 지금 이 시점이 되면 제 왼쪽 어깨부터 헤드까지의 거리는 아까 2m보다 더 가까워졌나요? 멀어졌나요?
가까워졌어요.
그쵸? 분명히 여기 손목이 한번 꺾이면서 2m였던 각이 얼만큼인지 모르지만 분명히 작아졌습니다. 그런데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이 시작되는 시점에 이 lagging이 들어간 이 시점으로 놓고 보면 어떨까요?
더 가까워졌어요.
방금 그렇죠. 하프 스윙보다 분명히 더 가까워지게 됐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가셔야 돼요. 아까 처음 설명드릴 때 돌리는 원이 작아야 스피드가 빠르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동작이 바로 우리가 스윙을 빨리 하지 않아도 저절로 빨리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gging은 top에서 다운스윙이 되는 이 시점에 손목 동작을 lagging이라고 하지만 이 lagging이 되는 시점이 우리 스윙에서 가장 빠른 스피드를 내는 구간이 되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원리가 그렇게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예전에 오해를 좀 했던 적이 있어요.
오, 어떻게죠?
설명을 들으셨으니까 금방 답을 맞추겠지만 혹시 모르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네. 네.
우리가 스윙을 할 때 헤드 스피드가 가장 빠른 지점이 어디인지 맞춰주시면 돼요.
네.
자, 1번은 임팩트 직전입니다.
네.
네, 그리고 2번은 임팩트 직후에 오른팔이 완전히 쫙 펴지는 이 지점이에요.
어렵다. 네.
네, 그리고 3번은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이 전환되는 이 시점이고요.
아, 네.
마지막 4번은 다운스윙이 이렇게 한 중간 정도 진행된 하프 스윙 높이 정도, 요게 4번입니다.
아. 보기가 너무 많은데요? <laughs> 네, 오늘 뭔가 아까 살짝 스포해 주신 걸로 미뤄 짐작을 하자면 Lagging 됐을 때인 것 같은데
아. 저는 3번 임팩트? 임팩트가 3번이었나요?
임팩트? 아니면 임팩트 직전?
임팩트가 네, top에서 전환되는 lagging이 되는 시점이 3번이었습니다.
저는 임팩트.
네,
임팩트 직전인가요?
네. 직전.
직전과 직후가 있어요.
아, 후 말고, 네, 직전이 빠를 것 같습니다.
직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직접 테스트해보기 전까지는
아, 네. 아닌가 보네요.
네.
저도 당연히 임팩트 직전이 가장 빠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어.
왜냐하면 임팩트 직후는 아무래도 공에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스피드가 줄어들 것이라고 판단을 했고 여기서 스피드가 뭔가 더 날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네.
근데 막상 이 클럽 헤드의 움직임을 측정하는 이 기구를 클럽에 달고
음.
네.
휘둘렀을 때 가장 빠른 지점이 top에서 lagging이 되는 바로 이 지점이더라고요.
그럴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어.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운동 에너지 보존 법칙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면 어려우니까 그냥 골프 스윙은 top에서 이 전환이 될 때가 가장 빠르고 그 다음에 공을 향해서 내려올 때 오히려 감속이 된다라는
네.
어.
사실만 잘 이해하고 계시면 됩니다. 네, 제가 예전에 이제 이거를 이해를 잘못해가지고 이런 실수를 범한 적이 있어요. 공을 세게 치고 빈 스윙을 앞쪽에서 소리가 나야 된다고 하니까 세게 치려는 마음만 먹고 이렇게 막 피니시를 했는데 막 튕겨져 나올 정도로 이 앞쪽을 굉장히 강하게 치는 거를 오랫동안 연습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네.
매일 한 300-400개 이상의 공을 강한 강도로 드라이버 치는 연습을 했는데 이상하게 비거리가 잘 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은 이 연습을 계속 하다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렇게 기분에는 마치 이렇게 올려서 채를 찍는다라는 마음으로 드라이버를 쳤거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올라가서 이런 느낌으로 드라이버를 친 거예요.
약간 끊어친 느낌인가요?
네.
네,
약간 멈춰지는 느낌도 있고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쳤더니 너무 멀리 나가는 거예요, 공이.
네.
근데 그 전까지는 이런 부분들을 잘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 보니까 그저 앞을 세게 스윙만 빨리 하면 멀리 간다고 생각했는데 힘이 실리는 시점이 분명히 존재했던 거죠. 자, 어려워도 한 번만 더 반복할게요.
네.
top에서 올라갔어요. 이 작아진 원이 클럽이 끌려오면서 중력을 헤드가 받는 이 90도를 넘어가는 이 시점부터는 자연스럽게 손목과 팔꿈치는 공을 향해서 풀어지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인위적으로 하지 않으시더라도 자연스럽게 그건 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원이 작아졌을 때가 빠르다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큰 가속이 일어나고 클럽이 공을 향해서 다가올 때는 이 풀어짐으로 인해서 저절로 감속, 즉 브레이크를 잡는 것과 같은 효과가 나는 거예요. 네, 많은 골퍼분들이 위에서 힘을 순간적으로 탁 써주지 못하고 임팩트 근처에 와서 혹은 제가 오해했던 것처럼 임팩트 이후에 더 빠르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내가 가진 힘을 공에 전달할 수 없는 오류들을 반복하게 되는 거죠.
네, 레슨 잘 들었습니다. 오늘 이 오른 팔뚝을 활용해서 lagging 잘 만드는 법 알려주셨는데요.
저는 좀 추가로 또 궁금한 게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비거리를 낼 때 하체를 좀 중요시 생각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운스윙 시작할 때 하체를 이렇게 쓰는 거는 알겠어요. 근데 임팩트 순간에 프로들의 슬로우 모션을 보게 되면 약간 멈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많이 안 움직이거든요.
그렇죠.
이 구간에서의 하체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네. <laughs>
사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윙을 할 때 인위적으로 다운스윙을 만드는 거는 좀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다만 하체의 정확한 동작을 이해를 하고 연습 스윙이나 평상시 트레이닝을 하시는 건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하체 움직임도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아요. 물론 골프가 하체 움직임이라는 게 옆으로 밀리고 회전을 하는 이런 동작들도 존재하지만요. 이 안에서 보시면 백스윙 top에서 하체를 왼쪽으로 밀 때 분명히 왼쪽 관절, 그러니까 이 무릎이 더 한번 구부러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자연스럽게 회전이 하면서 다시 무릎이 펴지는, 마치 스윙을 할 때 아까 팔꿈치나 손목 같이 분명히 이 무릎이 접어졌다 펴졌다 하는 느낌을 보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무릎의 관절, 그러니까 골반, 무릎, 발목이 접었다 펴졌다 하는 것이 분명히 파워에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그래서 공을 칠 때 가장 파워를 내는 것이 위로 높이 들었다가 왼발을 밟으면서 이렇게 squatting 한다고 하죠. 한번 이렇게 탁 밟아주는 지면 반력을 쓰는 게 가장 큰 힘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그게 가장 큰 파워로 연결이 되는데요.
네.
그것조차도 개구리가 뒷다리를 한번 탁 접는 것과 같은, 접은 다음에 빵 하고 일어나 줘야지 되기 때문에 모든 관절은 하체 포함해서 접었다 펴지는 동작이 가장 큰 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하고 스윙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하체 움직임에 대해서 좀 헷갈리시는 골퍼분들은 일부러 백스윙할 때 heel up을 좀 해보시면 좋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드레스를 하고 만약에 카메라가 있는 연습장에서 하신다면 머리 위에 뭐 이렇게 지울 수 있는 매직이나 뭐 이렇게 어떤 그 스티커 같은 거를 붙여서 머리 높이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체크를 하신 다음에 어떤 느낌으로 하시냐면요. 일부러 백스윙 때 이렇게 왼발을 들면서 한번 일어나 보세요.
네.
이게 연습 스윙 때는 일어날 수 있는데 막상 우리가 공을 치게 되면 백스윙 때도 키가 이렇게 자꾸 작아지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게 아니라 그 높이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엄청난 힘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체크를 해놓고 백스윙 때 머리가 그 높이 그대로 유지하는 느낌을 가져주세요. 그 다음에 왼발 뒤꿈치, 떨어져 있던 왼발 뒤꿈치만 살짝 밟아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굉장히 파워풀하게 치실 수 있습니다.
오, 샤.
이런 느낌의 스윙이에요. 물론 뭐 지금 잘 맞지 않아서 생각보다 별로 멀리 가진 않았지만 충분히 스피드를 내서 공의 파워를 낼 수 있는 하체의 큰 힘을 이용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되니까요. 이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